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사 주 삼 일차고요. 제가 왜 조용히 말하냐면 지금 아직 오빠가 자고 있어서 조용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바로바로바로 임당검사가 있습니다. 지금 저의 심정은 약간 떨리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잘할 수 있을지 한번 바로 먹어볼게요. 양이 많네? 이거 흔들어 먹어야 되나? 그냥 먹어도 되는 거죠? 음. 끝! 탄산 빠진 환타 맛? 다 먹으니까 조금 느끼해. 느글느글거려요. 여행도 어제 갔다 와가지고 당을 많이 먹었단 말이죠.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는데 잘 나오길 바라면서 검사하고 올게요. 보통 다른 분들은 근데 병원에서 이걸 먹었던 걸로 많이 봤거든요. 근데 여기는 집에서 먹으라고 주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먹고 한 시간 뒤에 검사를 하러 가겠습니다.
소진부부.
어, 흔들거려, 씨.
야, 됐다.
어.
저는 자다가 바로 가고. 긴장돼?
어, 식은땀 나.
식은땀 나? 더워서 그런 거 아니야?
더움 플러스 긴장감.
어, 괜찮을 거야. 어제 김밥도 먹고.
떡볶이도 먹고.
어제 진짜 많이 먹었거든.
맞아. 여행까지 갔다 왔으니까.
맞아.
피검사했습니다. 주변이 왜 이렇게 빨가냐 근데?
눌렀으니까.
그런가? 음, 이 약한 피부들.
한번 이렇게 해도 빨개지는데.
소진부부.
재검 떴어요. 아, 어떡하지? 다음 주 월화수 중에 오라고 했는데 다 시간이 안 돼서 다음 주 토요일 날 다시 검사하러 올 겁니다. 아무튼 일단 선생님 먼저 보러, 보고 올게요. <laughs> 되게 툭 뺐네.
아이씨. 너무 강력한 거 아니야, 근데?
소진부부.
임당 재검 확정! 무려 백칠십삼이 나왔더라고요. 재검 떴을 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먹는지 좀 찾아보고 진짜 세상에 맛있는 게 왜 이렇게 많을까요? 진짜 할 수 있겠죠? 아무튼 해야지 뭐 어떻게 했어. 그래서 일주일 동안 좀 먹는 것 좀 조절해보고 오늘은 또 결혼식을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최후의 만찬으로 그냥 원래대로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내일부터 좀 야채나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먹고 과일은 안 먹는 걸로. 집에 복숭아도 있고 수박도 있는데 다 오빠가 먹어야 돼요.
괜찮아, 괜찮아. 라면 먹자.
소진부부.
오후에 결혼식장을 갑니다. 아까는 화장을 안 해가지고 완전 폐인이었는데 지금은 폐인 정도까지는 아니게 화장을 좀 했어요. 오빠도 이렇게 멋지게 차려입고 운전을 열심히 하면서 갑니다. 가서 마지막 만찬을 즐기겠어요.
거짓말하네.
재검 뜬 날 뷔페 부시고 오빠가 우울해하지 말라고 오늘까지만 먹으라고 해서 카페를 데리고 와줬어요. 마지막, 진짜 마지막. 오늘 이제 진짜 마지막이야. 진짜 마지막으로 이렇게 달달한 거 먹고 아메리카노 한 잔 딱 때리고 밖에는 이렇게 예쁜 view 카페에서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세상에 와서 맛있는 게 많은 건 어쩔 수 없다. 내일부터는 양심껏 먹어야지. 근데 여기 근처 사는 사람들은 진짜 산책하기 좋겠다.
응.
근데 아까 차에서 내릴 때 붕어 냄새가 너무 났어.
맞아 맞아. 우리 아빠랑 같이 낚시 갔을 때 나던 냄새.
소진부부. 여러분, 저 오늘 드디어 임당 재검을 받으러 갑니다. 근데 며칠 전부터 또 여기 뾰루지가 나가지고 짜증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무사 통과 기원을 하면서 한번 다녀오도록 할게요. 채혈은 지금 두 번째까지 끝냈고요. 제가 배가 조금 아픈 감이 있어서 오늘 검사도 했는데 태동 검사까지 하라고 해가지고 한번 가려고 합니다. 은근 너무 바빠요. 이렇게 초음파도 한번 보고 지금은 이제 태동 검사까지. 혹시라도 수축이 올 수 있어서 지금도 배가 아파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태동 검사요.
더. 아, 지금 이제 결혼식 끝나고 옷 갈아입고 빠르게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임당 검사하는 거 같이 봐줬어야 되는데 못 가서 굉장히 좀 마음이 안 좋네요. 계속 신경이 쓰이니까 오늘 좀 실수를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지하철도 내려야 될 곳이 아닌데 두 번 내려서 또 기다리고, 아 이게 정신이 없으니까 약간 나도 좀 집중이 안 되는 느낌?
소진부부. 지금 세 번째 채혈까지 끝났고요. 어, 제가 오늘 아침에 갑자기 배가 조금 쎄하게 아픈 느낌이 계속 들어가지고 이제 진료도 보고 그다음에 태동 검사도 혹시 몰라서 했는데 일단은 태동 검사에서 수축은 없었어요. 수축은 없었고 그 초음파를 볼 때 자궁문 초음파를 보는데 거기에서 약간 찝찝한 게 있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다음 주에 한 번 더 보기로 했고 일주일 동안 좀 무리하지 않고 많이 걷지 아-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지내기로 하고 그리고 오늘 이렇게 초음파 사진 보고 여기에서 조금 귀여운 사진 있어가지고 이것도 한번 뽑아봤어요. 눈 감고 코 여기 입 애가 가리고 있어가지고 약간 순간 포착으로 살짝 찍었는데 귀여워가지고 이것도 한번 뽑고, 목도 좀 아파가지고 내과 진료도 봤어요. 그래서 내과 진료도 보고 산부인과 진료도 보고 피도 뽑아야 되고 태동 검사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은근 빨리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마지막 채혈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임당 확정이 뜨면 뭐 그건 답이 없는 거지 뭐. 난 노력할 대로 했는데 그냥 마음 편하게 놓고 마지막 채혈까지 한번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주먹 오세요. 네, 들어가면 아파요. 살짝 많이 아팠어요? 그 전에? <laughs> 연락 주실라고 했는데. 이제 뭐 드셔도 되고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진부부. 여러분, <laughs> 저 임당 떴어요. 임당 확정. 오늘 문자가 오길 바랬는데 병원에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조심스럽게 확정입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수치를 알려달라고 했더니 문자로 보내주신다고 해가지고 이쪽 옆에 띄워드릴게요. 지금 집에 저밖에 없거든요. 오빠가 없어서 확정 전화 받고 엄청 운 것 같아요. 그 왜 당 확정이 되면 공복에 한 번, 그리고 밥 먹고 나서 한 번씩 피를 검사를 하잖아요. 피를 이렇게 쪽 해가지고 상처 내가지고 그거를 삼 개월 동안 매일 해야 된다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제가 뭐 운동을 안 했던 사람도 아니고 운동을 계속 했던 사람인데 이렇게 임당이 뜬다는 게 억울하기도 하고 서럽기도 하고, 또 음식을 좋아하는데 그만큼 제한을 받는다라는 게 또 너무 서럽고, 그래서 한참 광광광 울다가 지금은 조금 나아졌어요. 제가 임당 재검 떴을 때 그때 이제 일주일 동안 그래도 나름 간식도 안 먹고 단 것도 안 먹고 그리고 먹고 나서 최대한 당 운동을 하려고 진짜 노력했거든요. 근데 일주일 동안 그렇게 하는 것도 나름 스트레스긴 했어요. 그렇게 안 했던 사람이니까. 운동을 했던 것도 그런 운동이 아니라 헬스장을 가가지고 걷기 운동하면서 허벅지 살 빼고 뭐 여기 팔뚝 살 빼고 약간 요런 운동들을 했었지 당을 내리는 운동을 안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당을 운동을 내리는 거를 밥을 먹고 난 후에 계속 하는 거를 하려고 하니까 그것도 나름 스트레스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렇게까지 운동을 해서 했는데도 확정이 되니까 뭔가가 그냥 왜? 이런 느낌이었어요. 진짜 왜? 내가 임신하고 나서 살이 확 찐 것도 아니고, 저 지금 임신하고 나서 지금 이십오 주인데 그래도 찌긴 쪘어요. 찌긴 쪘어. 한 칠 킬로그램 정도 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십 킬로그램 이상 는 것도 아니고 내가 평소에 진짜 미친 듯이 먹었던 것도 아니고 수박이나 이런 거 당 많은 과일 달고 사는 사람들도 안 뜨는 사람은 안 뜨는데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른다고 하긴 하지만 뭔가 억울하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손가락을 하루에 네 번 매일매일 해야 된다는 거, 그게 너무 싫어서 그래서 많이 운 것 같아요. 이제 뱃속에 있는 콩딱이한테도 미안하기는 하죠. 그렇게 울어버려가지고 미안한데 뭐 어떡해요. <laughs> 지금 내 마음이 그런데 오빠는 자기가 같이 이제 식단이랑 해줄 테니까 같이 먹어보자 라고 하긴 했지만, 하, 내가 좋아하는 빵을 못 먹는다니.
그래도 이제 뭐 임당 하신 분들 거 영상이라던가 아니면 정보 같은 거 많이 찾아보면서 저도 임당인 사람들이 만들 수 있는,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빵 같은 거, 쿠키 같은 거 그런 것 좀 많이 만들어서 먹으려고요. 그런 거라도 안 먹으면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 같아서 스트레스 안 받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 안 받는 선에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여기 뾰루지도 나고 진짜 요즘 상태가 메롱인데 음, 더 메롱이 돼버렸어요. <laughs> 아무튼 내일 병원 가서 또 한번 얘기 듣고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